이거는 미로나무도 있지. 여기 이곳은 소나무거든요. 소나무가 쫙 돼 있어요. 소나무 밭이 길게 돼 있습니다. 아주 그냥 아주 멋지게 돼 있어요. 운동기구도 있고 소나무 밭이 너무나 아주 좋습니다. 이런 소나무 밭을 함께 여러분 또 걸으시고 건강 유지하시고 또 이곳에 있는 주변의 아파트들은 참 좋겠어요. 소나무 피톤치드를 걸으면서 어.
멋있네요.
예? 예, 멋있어요. <laughs> 어, 멋있어요. 아주 피톤치드가 아주 자욱합니다. 예. 어, 지나가시는 분이 너무 멋있다고 하세요. 아, 찬양과 함께 이렇게 피톤치드를 이렇게 마시면서 함께 우리가 합니다. 주변에는 꽃들이 많이 아름답게 있고요. 어, 소나무 밭이, 소나무 밭이 아주 대단하게 울창합니다. 음, 아주 멋져요. 음. 어, 강아지들도 산책 왔어요. <laughs> 강아지들도 산책 왔어요. 아유, 예뻐요. <laughs> 예. 어. 오늘은 좀 해보 모자도 딱 쓰고 왔습니다. 아, 자, 모자도 쓰고 하얀 잠바 입고 왔어요. 이제 건강이 나이가 되어 건강을 좀 생각해야 돼서 이제 가슴, 심혈관 모든 것이 아프고 나빠지니까 내가 스스로 예, 도구에서 운동도 하고 이렇게 건강도 얻고 좋은 공기 가장 가까운 데 있어요. 그 마실 수 게으러서 못하는 거지 좋은 환경에 있습니다. 좋은 환경. 대한민국 너무 좋거든요. 예. 아, 여기는 또 놀이터가 곳곳마다 있어요. 이 운동도구가, 운동도구가 곳곳마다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역기가 있고 다 이렇게 있고, 와, 역기가 다 있네요. 철봉도 있고 어, 그네도 있고요. 이야, 진짜 좋습니다. 진짜 너무 좋죠. 이 햇볕이 여기 쫙 들어오는데 이 햇볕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여기 구석에서 아, 힐링이 되겠습니까? 요거만 봐도 여러분 힐링을 하시기 바랍니다. 힐링, 잠시도 힐링을 느끼기 바랍니다.